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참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저녁이에요. 오늘도 새로운 걸 배워볼까요? 좋아요. 그럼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무엇을 배울지 알아봐요.
아.
아, 색깔에 대해 배우는 거군요. 그리고 우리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할 거예요. 재밌겠네요. 와, 좋아요. 기차 테드랑 함께 할 거군요. 정말 기대되죠, 공룡 친구들? 안녕하세요, 테드. 테드도 우리 모험을 기대하고 있군요. 하지만 출발하기 전에 우리를 따뜻하게 지켜줄 수 있는 것이 필요해요.
Uh-huh.
완벽해요. 겨울 모자와 목도리군요. 이제 준비됐어요. 자, 얼른 타봐요, 공룡 친구들. 오, 봐요, 여러분.
어?
이것들은 크리스마스 나무 장식품이에요. 참 예쁘죠? 이 장식품들은 파란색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가죠. 오케이, 테드. 우리 모험을 계속해보죠. 오, 봐요. 하트예요. 하트는 빨간색이에요. 이것들도 우리가 가지고 가죠.
어?
좋았어요, 테드. 다시 출발! 와, 보여요? 이것들은 크리스마스 트리 빛이에요. 정말 다양한 색깔들이 있네요. 이것도 우리가 가지고 가요. 봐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요. 우리가 장식해보죠. 오늘 어떤 장식품을 찾았나요? 파란 크리스마스 나무 장식품, 빨간 하트, 그리고 알록달록한 크리스마스 트리 빛. 잘했어요, 여러분. 정말 행복해요. 장식된 크리스마스 트리가 참 아름다워요. 오늘 도와줘서 참 고마워요, 테드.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Happy Halloween!
어?
기념으로 새로운 걸 배워볼까요?
Uh-huh.
그럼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무엇을 배울지 알아볼까요? 다이노 다이얼이 어디에 멈추는지 봐요.
색깔 버튼이에요. 다음은 뭘까요? 얼굴 분장이네요. 공원에서요. 오늘은 공원에서 얼굴 분장 물감으로 다양한 색깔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할로윈 분장을 받을 준비가 됐나요?
어?
다이노가 먼저 분장을 받고 싶어요.
어?
다이나가 분장해줄 거예요. 첫 번째로 다이노의 얼굴에 초록색을 바를 거예요.
어?
색깔을 확인해보죠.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괜찮아요, 다이나. 초록색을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줄게요. 파란색 페인트를 노란색 페인트와 섞으면 초록색이 돼요. 자, 이제 다이노의 얼굴에 칠해보죠.
어허?
우와, 멋진데요, 다이노? 다음은 보라색으로 눈 주위를 바를 거예요. 보라색 페인트가 없다고요? 괜찮아요. 보라색을 만들 수 있어요. 빨간색 페인트를 파란색 페인트와 섞으면 보라색이 돼요.
어? 어?
그리고 검정색으로 꿰맨 자국을 만들어주면
어? 어허?
누군지 알겠어요, 다이노?
어, 어.
바로 프랑켄슈타인 괴물이에요.
우후.
이제 다이나의 차례예요. 다이노가 분장해줄 거예요. 먼저 다이나의 얼굴에 주황색이 필요해요.
어?
주황색 페인트가 있나요?
어, 어.
괜찮아요, 다이노. 주황색을 만드는 걸 보여줄게요.
어?
빨간색 페인트를 노란색 페인트와 섞으면 주황색 페인트가 돼요.
어.
이제 초록색 줄기를 그릴 거예요.
어허?
초록색을 더 만들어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검정색 페인트로 입과 눈 주위를 그려줘요.
어허?
누군지 알겠어요, 다이나? 할로윈 호박이에요.
우후.
오늘 배운 색깔들을 복습해볼까요?
어허?
노란색과 파란색을 섞으면 초록색이 돼요. 빨간색과 노란색을 섞으면 주황색이 되고요. 파란색과 빨간색을 섞으면 보라색이 되죠. 오늘 색깔들을 섞으면서 재밌었나요, 다이노, 다이나?
후.
좋았어요. 잘 있어요, 다이노. 잘 있어요, 다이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laughs>
안녕하세요, 다이노. 오늘은 도미노를 가지고 놀면서 배워볼까요?
어?
좋아요. 그럼 시작!
우후. 어허?
봐요, 다이노. 빨간색 도미노가 A처럼 생겼어요.
Oh.
좋아요. 다른 모양을 찾으러 가볼까요?
Uh-huh. Uh-huh. Uh.
초록색 도미노는 B처럼 되네요.
Uh.
좋아요.
어?
더 해볼까요? 오, 봐요, 다이노. 파란색 도미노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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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huh.
봐요, 다이노. 도미노가 파란색 구름처럼 됐어요. 좋아요.
Uh-huh.
또 다른 모양을 찾아볼까요?
Uh-huh.
봐요, 다이노. 노란색 도미노예요.
Uh. Uh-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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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h?
오, 봐요, 다이노. 도미노가 노란색 해처럼 생겼어요.
Uh-huh. Uh-huh.
잘했어요, 다이노.
어?
도미노를 다 찾았어요. 다시 복습해볼까요?
Uh-huh.
빨간색 A, 초록색 B, 파란색 구름, 노란색 해.
Uh-huh.
잘 있어요, 다이노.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어?
와, 할로윈을 위해서 멋지게 차려입었군요. 오늘 하늘에 귀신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구경하러 가볼까요?
Uh-huh.
<laughs> 좋아요. 그럼 출발!
어?
하늘에 쳐다봐요, 친구들.
어?
귀신들이 몇 명이 있는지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귀신들이 더 많이 있을 거예요.
어? Uh-huh.
그럼 저 동산 위에 올라가서 찾아보도록 해요.
어?
<laughs> 서두를 필요 없어요, 친구들. 달리기 경주가 아니에요.
<laughs>
자, 다른 귀신이 보이나요?
어?
넷, 다섯, 여섯. 잘했어요, 다이노, 다이나. 오늘 새로운 숫자들을 배웠어요.
어?
어떤 숫자를 배웠는지 기억할 수 있어요?
어? 어? 어?
맞아요, 다이노. 오늘 배운 숫자는 하나, 둘, 셋. 그렇죠, 다이나. 넷, 다섯, 그리고 여섯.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에게 서프라이즈 선물이 도착했어요.
어?
즐거운 할로윈 보내요, 다이노, 다이나.
<laughs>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우후.
오늘은 다이나와 함께 숨바꼭질 해볼까요?
<laughs> 어?
좋아요. 그럼 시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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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이나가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어?
저기에 있는 벽을 검사해봐요, 다이노.
<laughs> 어?
아, 찾았어요. <laughs> 한번 또 해볼까요?
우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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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번에는 다이나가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다이노?
어?
음, 맞아요. 이 상자 안에 있을 수도 있어요.
어?
다른 상자를 찾아봐요, 다이노.
어? 어?
<laughs> 잘했어요, 다이노. 좋아요, 다이나. 이번에는 정말 찾기 힘든 곳에 숨어봐요. 다이나가 어디에 숨어있죠, 다이노?
어?
저기 있는 쓰레기통을 검사해볼까요? 아, 찾았어요. <laughs> 이제 마지막이에요. 자, 다이나가 어디에 있을까요?
어?
그래요. 다이나가 이 관목들 안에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아하, 찾았어요, 다이나. 오늘 참 재미있게 놀았어요. 잘 있어요, 다이나. 잘 있어요, 다이노.
어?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어?
안녕하세요, 다이노. 잘 있었어요? 오늘은 버블 슈터 게임을 해볼까요?
어?
좋아요. 그럼 시작! 공을 로드하려면 버튼을 눌러요. 빨간색. 빨간색 공으로 빨간색 버블에다 쏴봐요. 잘했어요, 다이노.
어?
노란색. 노란색 공으로 노란색 버블에다 쏴봐요. 준비, 발사! 잘했어요, 다이노. 초록색.
어?
초록색 공으로 초록색 버블에다 쏴봐요. 아니에요, 다이노. 미안하지만 파란색 버블에다 쐈어요. 다시 해봐요. 초록색.
준비, 발사! 좋았어요, 다이노. 파란색. 파란색 공으로 파란색 버블에다 쏴봐요. 나이스 샷, 다이노. 주황색. 주황색 공으로 주황색 버블에다 쏴봐요. 잘했어요, 다이노. 오늘 정말 재밌게 놀았어요. 많은 색깔도 배웠고요. 다시 복습해볼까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그리고 주황색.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 하늘에 구름이 참 많이 있네요. 함께 볼까요? 좋아요. 그럼 출발! 자, 하늘을 봐요. 어떤 모습이 보이죠? 어, 구름들이 숫자처럼 생겼어요. 일, 이, 삼. 다른 구름들이 더 있을 거예요. 우리 언덕에 올라가서 찾아볼까요? 서두르지 않아도 돼요. 경주가 아니니까요. 어, 봐요. 구름이 나타났네요. 사, 오, 육.
와, 잘했어요.
어?
자, 더 올라가 보죠. 언덕 위에 거의 다 왔어요.
어?
와, 풍경이 너무 좋아요.
어?
구름이 보여요? 어, 여기 있네요. 칠, 팔, 오, 별이에요.
어?
구, 십. 와, 구름들이 참 재미있었어요. 수고했어요.
어?
십까지 세는 걸 배웠어요. 재미있었죠? 다시 복습해볼까요?
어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늘도 참 즐거운 시간 함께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